자, 여긴 젓가락질하는 곳이에요. 자, 여기는 paradise 호텔에서 하고 있어요. 지금 젓가락질을 이렇게 해야 돼요. 계속 여기 셋째 손가락 안 놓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앞으로는. 그리고 제가 해줄게요. 제가 찝어줄게요. 찌, 찝었고 찝었고 찝어 찝었고 안 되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제 젓가락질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이렇게 방법을 알려줄게요.
응.
엄지손가락이랑 둘째 손가락은 붙이세요. 그리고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구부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조금만 위로 해주고요.
응.
젓가락질을 내가 잘하고 있는데 지금 안 되는 방법을 아까 전에 알려줬는데 안 되는 방법이 있었어요. 셋째 손가락 안 넣으면 안 돼요.
음.
그리고 요렇게 하지, 요렇게 하지 마세요. 앞으로는.
음.
아빠도 마음, 우리 아빠도 마음대로 하는데 마음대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끊어주세요.